네, 공수처는 출범을 했고 공수처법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5조 2항에 수사처 외의 다른 수사기관이 검사의 고위공직자 범죄 혐의를 발견한 경우 그 수사기관의 장은 사건을 수사처에 이첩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보자님 잘 알고 계시죠?
네, 물론입니다.
네, 이첩할 수 있다가 아니라 무조건 이첩을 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자, 이 사건들은 공수처법에 따라서 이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방금 말씀드린 김학의 사건. 사실 김학의 사건과 관련해서는 야당이 김학의 이름을 입에 담는 것도 사실 부끄러워야 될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고 검찰도 이 사건을 어떤 이유에서인지 다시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사건으로 수원지검에서 이모 검사에 대해서 그리고 이모 검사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고 현재 검사들 당시 과거사 조사에 관여됐던 검사들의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건 검사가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 공수처 이첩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지금 공수처장이 임명이 됐고요. 현재 공수처 차장을 비롯해서 공수처 검사 인선 작업에 돌입을 했고, 존경하는 김용민 의원님 지적한 대로 공수처법에 의하면 현재 상태에서 공수처로 이첩하는 게 옳겠습니다.
그렇죠. 검찰은 공수처법에 의한 수사권이 없습니다. 맞습니까? 검찰은 이 사건 수사권이 없고 이첩하도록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첩할 단계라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 채널A 사건, 검언유착 검사 한동훈과 관련된 사건이죠. 이 사건도 어제 오늘 계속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검사에 대한 사건입니다. 이 역시. 이것도 공수처에 이첩하여야 하지 않습니까? 지금 불기소 뭐 해야 된다라는 보수 언론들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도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폰이 공개되면 그게 포렌식에서 뭔가가 확인되면 걷잡을 수 없는 무엇인가가 있지 않을까 두려워서 자꾸 불기소를 빨리 서두르는 거 아닌가라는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 역시 검사가 검찰에서 수사할 게 아니라 공수처법에 따라서 반드시 이첩해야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김용민 의원님 말씀 취지를 잘 이해하고 있고요. 출금 사건과 달리 채널A 사건이라든지 또 한동훈 검사장 사건은 아시다시피 오래 묵은 그런 사건입니다. 결론을 아직 못 내리고 있는데요. 그 부분은 아시다시피 상당한 갈등을 노정했던 본 후보자가 바로 의원님 옆자리에 앉아 있을 때부터 많은 갈등을 노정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은 현재 입장에서 제 견해를 밝히기가 조금 어려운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